오늘은 역촌동 역마을 한마음 축제가 있는 날입니다. 오늘 여기에 자원봉사하는 친구들이 왔는데 일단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네, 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예일여자중학교에 재학 중인 1학년 김유빈이라고 합니다.
저도 유빈이랑 같이 예일여중에 재학하는 1학년 김문희라고 합니다.
아, 그럼 여기 이 봉사에 어떻게 오게 됐어요?
선생님의 제안도 있었고, 저랑 친한 친구들이 여기 학교 출신이에요.
음,
그래서 어떻게 이 학교가 생겼나 궁금하기도 해서 지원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정보를 그렇게 수집을 해서 오셨군요. 여기 와서 이렇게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해봤던 거 있어요?
어, 하나도 하지 않았어요.
아직은 없어요?
아직 안 했습니다.
그러면은 혹시 기대되거나 이건 재밌을 것 같다라는 활동 있어요?
저기 아까 바리스타 체험 있던데 그거
아,
바리스타 체험.
재밌을 것 같아요.
그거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래요? 뭔가 역촌동에 혹시 살아요?
역촌동엔 안 살고 주변쯤에 살아요.
주변에 사는구나.
역촌동하고 녹번 중간에 삽니다.
<laughs> 그렇군요. 그러면은 이런 축제 있으면은 또 올 거예요?
날씨만 좋다면요, 올 것 같습니다.
날씨만 좋다면. 오늘 전 날씨가 좋아서 정말 다행이네요.
네.
네.
그니까요.
오늘 끝으로 한 명씩 이렇게 짧게 대화를 나눠봤는데 이 역마을 한마을 축제 와가지고 즐길 거 혹은 기대되는 거 혹은 지금 했던 녹음 소감 이런 것들 한 명씩 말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친구부터, 유빈이부터.
아직 체험은 많이 못 해봤지만 돌아다니면서 봤는데, 정말 체험할 거리가 되게 많다 보니까 조금 신기하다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하게 오는 것 같습니다.
문희는?
저도 아직 체험은 많이 못 해봤는데 아까 저쪽 보니까 뭐 전통놀이도 할 수 있고 되게 재밌는 거 많은 것 같은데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기대돼요? 네. 끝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